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어, 지금 제 앞에는요, 어, 이렇게 아, 나무의 껍질이 이렇게 벗겨지는 어, 그런 특징이 있고요. 어, 잎자루 줄기에 이렇게 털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잎은 두 장씩 마주나고요. 이렇게 구십 도씩 방향을 틀어서 마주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나무는 칠자화입니다. 칠자화. 여기 칠자화를 보니까요, 잎도 이렇게 마주나고 가지도 마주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 줄기, 이게 껍질이 벗겨진 줄기의 색깔은 언뜻 보기에는 그 뭐야, 배롱나무 비슷하기도 하고요. 어, 어, 그리고요, 잎맥을 살펴보니까 어, 저 잎자루 끝부분에 어, 중심맥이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져서 어, 이게 퍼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래 나온 줄기를 보면 조금 줄기 색깔이 어, 붉은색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니까요, 진딧물이 잔뜩 꼈네요. 어, 진딧물이 잔뜩 꼈다는 얘기는 어, 이 식물의 새순이 아마 맛있는가 봐요. 어, 진딧물이 잔뜩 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칠자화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